안녕하세요. 비제이 로첼리입니다. 오늘 할 그림 강좌는 연령별 그림, 뭐야, 여자 몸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저 여기 시작 전에 여기 있는 이거 무시해주세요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프리카TV 플레이어에서 약간 문제가 생기면 가끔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 아무튼 얘는 그 별거 아니니까 그냥 신경 꺼주세요. 자, 짜잔! 이렇게 에스디 십 대, 십 대 이제 십 대 라인, 이제 일명 소녀라고 하죠. 소녀. 그리고 누님, 누님 소녀 에스디입니다. 제가 오늘 그 팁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음, 이 그림이 지금 제가 막 대충 그려놓은 거긴 한데, 자, 제가 일단 가장 제일 많이 그리는 몸매는 이쪽입니다. 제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을 가장 많이 그리는 편이에요. 자, 에스디부터 들어갈게요. 에스디는 별거 없어요. 등신대가 머리가 이렇게 일 대 일 비율이에요. 일 대 일 비율. 일 대 이로 넘어가 버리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전 일 대 일 정도로 합니다. 일 대 일 비율이고, 그냥 에스디 그리실 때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그려놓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골반 그려주시고 팬티 이렇게 팔 붙여주시고 다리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눈, 얼굴, 머리카락. 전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. 간단하죠? <laughs> 에스디는 뭐 또 에스디는 특별히 굴곡 같은 게 많이 없어야 귀여워요. 자, <laughs> 금방 지나갔는데, 자, 이제 소녀 십 대에서 십, 십 세에서 십오 세. 네, 여기 있는 얘랑 같이 설명을 할게요. 같은 라인이니까 <clears throat> 약간 동생이랑 언니 같은 느낌이 들죠.
자, 일단 이 친구를 보면은 머리가 일단 좀 큰 편이고 어깨가 많이 좁고 허리랑 골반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고 다리 라인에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. 그리고 머리가 크고 등신대가 짧죠. 거의 일 대일 비율로. 반면에 여기 있는 이 여자아이는 어깨가 비교적 넓고 가슴도 있고 허리랑 골반이랑 차이가 크며 그리고 많이는 아니지만 다리에 굴곡이 있어요. 골반도 커졌고요. 네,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때부터는 다리가 좀 길어지기 때문에 배꼽 기준으로 일 대에서 일 점 오 정도로 해가지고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성인. <laughs> 성인은 우선은 흉부, 이 외곽부, 여기, 여기와 골반, 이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허리랑 이제 성인 부분은 얘네들보다 많이 과장되어 있는 몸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슴도 크고 넓은 어깨에다가 엉덩이랑 골반이랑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육덕지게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거 뭐 강좌라고 하기도 그런데 그냥 저, 제, 저는 이런 사소한 느낌으로 이렇게 그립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. 로첼리님 인체 어떻게 그려요? 이런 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기본적으로 크로키나, 음, 인체의 골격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이 정도 데포르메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쉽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